안녕하세요, 하기오스 여러분. 오늘 이 아침에도 큐리오스와 함께 흐르는 그 생명의 숨결, 숨쉬는 언어 표현 한마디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나는 큐리오스의 흐름에 나를 맡겼어. 오늘 나는 큐리오스의 흐름에 나를 맡겼어. 자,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? 오늘 나는 큐리오스의 흐름에 나를 맡겼어. Today, I entrusted myself to the flow of Kyrios. 자, 다시 한번 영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. Today, I entrusted myself to the flow of Kyrios. 어, 이 어, 표현의 의미는요, 내 의지로 방향을 정한 것이 아니라 큐리오스의 흐름에 순응하는 나의 존재를 표현하는 말씀이에요. 큐리오스의 품 안에서 흘러가는 존재는요, 두려움이 없이 걸어갑니다. 여러분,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요, 포기한다거나 체념이 아니라 가장 온전한 정열이에요. 내가 그 흐름 안에 나를 맡기고 그 흐름이 흘러가는 그곳으로 내가 순응하며 흘러가는 그 생명의 흐름, 그 감각을 가진 여러분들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오늘 나는 큐리오스의 흐름에 나를 맡겼어. Today, I entrusted myself to the flow of Kyrios. 그럼 또 내일 아침 이곳 굿모닝 조르파니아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.